안녕하세요, 우씨입니다. 여기는 방죽포 해수욕장이에요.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아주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여기서 잠깐 쉬고 그리고 서울로 올라가려고 해요. 지금 여기는 이제 취사랑 이런 야영이 금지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잠깐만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저기 안에는 이제 그 야영장이 따로 있어요. 야영장은 한 1박에 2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 저기 샤워장이랑 뒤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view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원래 그냥 지나쳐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왔는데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내려서 한숨 쉬고 가려고 합니다. 어제 새벽에 도착해갖고 또 오늘 아침에 식당 오픈런 하려고 일찍 일어나는 바람에 굉장히 좀 피곤해진 상태예요. 조금 쉬었다가 그리고 올라가려고 해요. 캠핑카에서 문 열고 바람 맞으면서 자면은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예쁘죠? 작은 해변이에요. 여름에 오면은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물도 맑겠죠? 아래가 바닥이 다 보여요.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 화면으로는. 그냥 카페에 앉아서 가만히 바다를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한번 구석구석 다녀보도록 할게요. 가자, 토리야. 여기서 보는 이 view도 엄청 예뻐요. 하늘하고 이 방파제랑 아주 그림 같습니다.
뷰가 기가 막혀. 방죽포.
여기도 많이 오나 보다, 여름에는.
남해는
그림이야, 그림. 그냥 봐도.
이게 해변이 작잖아.
와.
큰 해변은 아니야.
근데 좀 여유로워, 그래서.
그리고 사람이 많이 오면 주변에 식당도 많을 텐데 식당이 많지도 않은 거 보면 되게 유명하지 않고 딱 시크릿한 그런, 응? 그런 해수욕장.
이 카페도 너무 귀엽다. 그치? 토리야, 강아지도 된대.
밖에서 막.
밖에서는 여기만 충분하지. 여기 너무 view도 이쁜데 이렇게만 먹을 수 있어도 얼마나 좋아. 도토리 여기서 앉아서 커피 마시고 가자. <laughs> 바닷바람에 털이 다 이렇게 뭉쳤어. <laughs> 어떡할 거야.
이것도 화장실, 이건 경찰서인가? 해양국조원인가 보다. 우리 저번에 봤던 거.
근데 여기에 차박을 금지구역도 좀 많은 것 같아. 차박 취사가 좀 금지되어 있는 곳이긴 한 것 같아.
야영장은 저쪽 어디 있다 그랬어.
오, 바람 부는 거 봐. 이야. 우와, 이뻐. 외국 같아, 약간. 외국이라 해도 믿겠어. 아닌가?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제일 중요하죠? 여기 화장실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바닷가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 정면에서 보는 게 옆에서 보는 거랑 다르네요. 너무 멋있어요. 우와, 토리야, 내려가 볼까? 내려가 보자. 모래 한번 가보자. 바닷가에 처음 온 토리입니다. 아직 한 살이어가지고 바닷가 처음 와요. 아우 신나. 아우 신나. <laughs> 보트 타시는 분도 있고 바닷가가 아주 예쁩니다. 이쪽에 샤워장도 있고. 파도 봐, 파도. 토리야, 파도 봐. 물이 맑은가 한번 볼까나. 헉, 모래가 아주 고운 모래네. 아, 남해 바다 언제 와볼 거야? 무슨 소리야? 남해 바다 진짜 오랜만입니다, 이거. 깨끗하고, 너무 좋다. 날이 추워가지고 물에 적시긴 어렵고 구경만 하다가 이제 가봐야겠어요. 우와, 멋있다.
예쁘다.
진짜 너무 올라왔다. 진짜 맛있는 갓김치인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겠잖아. 이거 먹냐고 지금 까먹었어.
여기는 또 다른 해변으로 왔어요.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무슬목 해변입니다.
무슬목 해변입니다.
그렇죠.
강아지들하고 저녁 산책하러 왔어요. 여기도 해변이 엄청 넓네요. 이쁘고. 여기 어떻게 넘어가지? 길이 있나?
저쪽에 길이 있어.
아, 저쪽으로 가보자. 도리야, 이리 와봐.
여긴 탁 트여가지고.
너무 좋다.
여기가 일출 명소래, 일출 명소.
아, 아까 거기는 굉장히 조그만한 해변이었는데.
그쪽은 저기 그 약간 도심지고, 여기는
일로 와봐. 여기는 엄청 좋네. 크고.
뭐 탁 트여 넓어서 좋은 것 같아.
파도 소리가 근데 엄청 크게 들린다.
여기서는 그렇지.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 와.
여기 해변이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돌에다가 이렇게 쌓아가지고, 어?
<laughs>
와, 돌 진짜 많다 근데 여기.
몽돌 해변인가? 아이고, 아이고.
우와.
이거 안 깔아놨으면, 코코넛 이거 안 깔아놨으면 내려가지도 못하겠다. 야.
그치. 갈 수 있겠어, 토리야?
일부러 깔아놓은 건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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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일로 와. 와.
야, 털에서 모래 엄청 나오겠다.
<laughs> 여기 그래도 다 모래다. 아까는 조개도 많았는데 여기는 그래도 고운 모래네 다.
맞아.
토리야, 바다다 바다. 오. 와, 엄청 크다 여기는 진짜.
그 토리는 바다를 본 적이 있나?
야. 우와. <gasps> 우와.
여기서 바로 차박을 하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잖아.
여기는 바다는 볼 수 없어.
해변.
그냥 주차장에서 스텔스로만 가능하다며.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자고 여기 와서 일출 보고.
일출 보고. 우리 일출 못 보잖아.
우리는 못 보지.
<laughs>
어제 난 봤어.
아, 진짜? 일정을 너무 짧게 잡은 거 아니야? 여수까지 왔는데.
<laughs>
토리야.
우와, 아로이 깜짝 놀랐어.
오, 소리 너무 무서운데? 밤에 소리 되게 크게 들리겠다.
그래서 못 자겠다. 시끄러워서, 그지?
저 섬들이 너무 멋있는데.
이야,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보고 그 처음에 갔던 데 거기서 자야 되겠다.
어.
항구에서, 그치?
여기서는 스트레스만 할 수 있고, 어.
해양수산과학관 앞에서.
그러니까 31일 날 여기 오면 되겠다.
응. 아,
일출 보러.
일출 보러 여기는 좀 조용하겠다.
개빡세긴 하지. 여기는
응.
한번 와볼만 하겠다. 일출 보러.
저기 위에 저 한옥 같은 건 뭘까?
절인가?
절인가? 한번 생각해보자.
서커스도 볼 수 있잖아요. 서커스 뭔지 좀 봐봐. 서커스 보여?
서커스는데 뭐,
<laughs> 서커스도 볼 수 있다는 거 여기 오면.
<laughs> 어, 약간 단체 관광 하시는 분들 많이 오지 않을까?
물론 얼만지 뭐 재밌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서커스를 볼 수 있다.
관광 버스들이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난 솔직히 서커스 궁금하긴 한데 우리 와이프가 서커스 안 좋아하니까
응, 그치.
나는 궁금하다.
<laughs> 산책도 했고, 차 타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또간집 따라서, <laughs> 또간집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우리는 또간집 따라서. 예, 감사합니다. 맛이 어땠는데?
너무 맛있었어.
응?
너무 맛있었어.
역시
게장이 진하고,
대기업은 다르다.
짜지 않으면서도 진한 뭐 그런 감칠맛이 있었어, 확실히.
음, 음.
여태까지 먹어본 게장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게도 통통하고.
난 돌게가 살이 그렇게 부드럽고 연한지 몰랐어. 돌게장인 거지?
그렇지. 저기가 돌게장 말고 다른 것도 있던데 우리가 먹은 건 돌게장.
음. 음. 엄청 맛있어가지고 세 번 리필 다 하고 싶은데 솔직히 그게 양심이 좀 찔리잖아.
배불러. 그렇지.
그러니까 한 두 그릇 정도 남자들은 먹는 게 적당하면 한 두 번 정도, 그러니까 한 번 정도 리필하는 건 괜찮은데
아니야, 뭐 눈치 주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는 전혀 없이 또 양도 적, 약간 양도 되게 적게 리필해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막 아니 리필하면 되게 싫어할 줄 알았는데 뭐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음,
과식할까 봐 그런 거지 나는. 어, 많이 줘. 그렇지. 그러니까 다 이제 밥도둑이야 전부 다.
음,
그러니까 야, 밥을 저렇게 세 개, 저렇게 두 개를 시키면 밥은 진짜 각자 두 공씩 먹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야.
음. 그러니까 1인당 22,000원이잖아.
어, 음,
그것도 가성비 대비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좋지.
너무 맛있었어.
우리 강화도에서 어? 게장 3만 원 주고 1인당 3만 원씩 주고 먹었는데 여기 22,000원이다?
어,
와, 그럼 뭐 진짜 말 다 했지.
그러니까는 남편도 막 근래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다 했잖아.
<laughs>
<laughs> 물론 아침에 먹었던 백반집도 이제 가성비 대비 되게 좋았지만, 그리고 여기는 진짜 맛있었어.
어, 그치. 거기는 이제 가성비라는 얘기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음. 여기도 가성비 있어.
뭐 가성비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성비를 불구하고도 여기는 돈 주고 여기 3만 원이어도 난 먹었다.
어, 어, 어. 그치.
이 정도는.
맛이 너무 맛있어.
이 정도면
저게 진짜로,
이 정도면은 안 먹고 가면 아 이거 맛을 모르면 모르는데 알고 있는 다음에 여수 와서 여기 안 가고 딴 데 간다?
음.
이제 그건 안 되지.
어, 여수 게장이 아니고 명동 게장일까?
그리고
<laughs>
명동
명동이 옛날에 게장으로 유명했나?
아니지 모르겠다.
뭐 그랬을 수도 있고.
둘 다 괜찮았는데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첫 번째 갔던 백중식당이 좋았고.
그러니까 다 맛있었어. 오늘 간 거 맛집 투어가 아주 만족스럽다. 어차피 여수 출발한 것도 계기가 그 백반집 먹고 싶어서 온 거였는데 그 결과에 아주 만족스럽다.
그렇지,
그치?
그렇지.
다음에도 한번 따라가서 이렇게 해보는 것, 따라가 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 어차피 우리는 차박지도 이제 알아야 되고, 거기서 묵으려면
또간집 전에 했던 것도 보고
맛집 찾아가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
그 동네 그 동네 근처에 차박을 해서
그치? 맨날 어디 갈까? 맨날 이게 고민인데, 이번 여수 참 좋긴 했어. 약간 맛있는 걸 먹으니까 그 여행이 좋게 기억되는 거야.
<laughs> 식도락.
어. 네, 여수 밤바다를 못 보고 서울로 갈 줄 알았는데 날이 어두워져서 오늘도 여수의 밤바다를 좀 보면서 조금 쉬었다가 이제 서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금요일은 참 한산했는데 오늘 토요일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런 날 더 놀다 갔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와이프 너 차 빼달라고 해도
음.